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우정바이오입니다. 어, 지금 여러분 제가 월봉 차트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우정바이오를 굉장히 좀 저, 저는 굉장히 세게 물렸거든요. 굉장히. 그래서 제가 정말 오랜 기간 동안 봤는데, 그래서 이게 주주님들의 마음도 저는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이 이슈도 뭐 한두 번이 아니었죠. 그죠? 뭐 사실 뭐 뉴스를 검색해 보면 뭐 맨날 코로나, 그죠? 맨날 코로나십구, 그다음에 신약 클러스터 성과, 코로나십구 응합병실 뭐 이런 내용이 계속 나왔는데, 제가 이제는 이런 내용들 있잖아요. 그동안 지겨웠던 내용들 다 끝내버리는 정말 개별적인 대응 호재가 나와 있기 때문에 영상을 제가 이렇게 준비를 하게 됐습니다. 제가 정말 오랜 시간 동안 기업 관계자, 기업 방문도 엄청나게 많이 했죠. 관계자, 그리고 아이알 담당자, 예를 들어 막 밥 먹이고 술 먹이고 진짜 별짓을 다 했습니다. 저 진짜. 그리고 제가 여의도에서 좀 오랜 기간 근무를 했잖아요. 여의도 후배들 모아가지고 미팅도 했고, 지금 이제 요 제가 취한 정보로 이렇게 해서 어 자료까지 이렇게 목표가까지도 산정을 해놨는데 상당히 높아요. 목표가가. 여러분들 여기 최고 월봉 기준 최고가 보이시죠? 만 삼천육백오십 원. 이거 뛰어넘을 겁니다. 넘을 수도 있을까? 아닙니다. 넘어요. 넘을 겁니다. 목표가 열 배는 되겠죠. 여러분들. 어, 좀 엄청난 내용이 들어왔고, 지금 그동안 이제 혹시나 이제 우정바이오가 너무나도 지금 실망을 많이 끼쳐, 끼치다 보니까 사실 관심을 가지신 분들이 계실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저처럼 이제 오랜 기간 물려있고 제대로 좀 아시는 분들은 이 자료 꼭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더 이상 여러분들이 힘들어하지 마시고 제발 요 구간 안에서 수익을 좀 보시라고 제가 이 자료는 무료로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개별이, 개별 이슈예요. 개별적인 호재. 자, 공일공 이일구구 칠삼칠이 번 우정 두 글자 문자를 남겨주세요. 해당 자료는 여러분들께 제가 무료로, 무료로 해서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정보는 무료니까 꼭 한번 받아보시고, 아마 저만큼 이렇게 정말 집착을 갖고 이 종목을 본 사람은 거의 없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그동안 이제 일상도 바쁘셨을 것 같고, 저처럼 이제 기업 방문하시는 분들 많이 없고, 제가 이제 주주연대에도 좀 가입이 되어 있는데, 저 이제 주총 보러 이제 가서, 가서 막 미팅하고 하시는 분들 한 두 분 제가 이름 알거든요. 그분들. 근데 그분들 거의 뭐 생활에 여유가 일단 많으세요. 진짜로. 건물도 막 보유하고 계시고, 그래가지고 이제 그분들하고 통칭해가지고 요 브이아이피 자료를, 자료를 이제 공유하면서 이렇게 만들었는데, 좀 엄청난 내용이 좀 들어가 있다. 이제 그분들은 이제 공유하지 말라고, 이걸 왜 공유를 하냐라고 얘기를 하는데, 저는 아니에요. 저는 생각이 좀 달라요. 저는 이거 무료로 공유드리고 싶어요.
이거 어쨌든 주주님들 이거 피해보시는 분들 많거든요. 물려 계신 분들도 많고. 저는 그래서 그냥 공유 드릴 겁니다, 여러분들에게. 그러니까 이거 받아보시고 지금 이 자리에서 바로 대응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정말 중요한 내용이에요. 자, 공일공 이일구구 칠삼칠이 번 우정 문자 남겨주시면 해당 정보 내용은 무료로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아주 큰 선물 하나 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이천이십오 년 대미를 장식할 대박 종목, 제가 세력이 매집하고 있다는 강력 증거를 확보해서 이 종목 공유드리려고 합니다. 올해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것 다 이룰 수 있다고 저 주대장이 자신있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저는 최소 열 배는 갈 거다, 이렇게 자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올해 확실하게 돈이 되는 종목 딱 두 개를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거 다 이룰 수 있다고 저 주대장이 말씀드렸어요. 자, 그러면 어떤 종목인지 제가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에코프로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오만 원에서 백오십만 원까지 정말 엄청난 상승을 했어요. 자, 그리고 코스모 신소재 사만 원이죠. 사만 원에서 이십사만 원까지 정말 엄청난 상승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천보 삼만 오천 원, 삼십육만 원까지 정말 엄청난 상승을 했죠. 자, 이렇게 보시면 전부 다 이차전지 관련주가 폭등했다라는 걸 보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자, 그리고 한 종목 더 엔켐이죠. 자, 무려 오만 원에서 삼십오만 원까지 정말 엄청난 폭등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다 이차전지 관련주인데, 자, 이렇게 세력이 받쳐주고 시대적 흐름만 잘 탄다면 정말 엄청나게 상승할 수 있는 이 종목들을 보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제가 정말 자신있게 말씀드린다고 전해드렸죠. 자, 이 종목 보시면 정말 아름답게 매집하는 구간이라는 걸 딱 눈에 봐도 딱 확인하실 수 있겠죠. 거래량도 꾸준히 터져주면서 거래 대금도 많이 들어오죠. 이 안에서만, 이 박스권 안에서만 무려 오조 원의 매집이 됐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 향후 어떻게 될까요? 저는 백 퍼센트 자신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열 배를 보고 있는데 열 배 그 이상도 갈 수 있다고 자신 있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재무제표 문제 없죠. 당연히 문제 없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인 호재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진짜 공들여서 이 주식을 자신, 올해 정말 대박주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세력이 확실하게 매집하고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종목, 가장 크게 갈 종목이라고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리고 또 말씀드립니다. 소소하게 열 배 보고 있어요. 하지만 그 이상 충분히 갈 수 있겠죠. 그 이상 갈 수 있는 엄청난 자료를 내포하고 있고 올 한해 가장 큰 이슈를 가져올 거라고 자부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입니다. 지금 매수하셔야 합니다. 저한테 이렇게 개인 번호로 초대박이죠. 그냥 대박도 아닌 초대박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이 종목 바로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손실 중이시거나 목돈이 필요하다, 주식이 두렵다 하시는 분들은 이 종목 꼭 한번 받아보셔야 합니다. 소소하게 열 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 이상 더 갈 수 있죠. 자, 여기 제 번호입니다. 공일공 이일구구 칠삼칠이 번 부담 없이 연락주세요. 올라가기 전에 잡아야 합니다. 자, 이미 매집이 끝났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연락 주시면 바로 종목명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꼭 함께 하셔서 올 한해 가장 큰 초대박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